공복혈당 130 넘어서 죽을 뻔하다가 지금은 정상이 됐는데 딱 30초만 보시면 비결 바로 알 수 있어요. 끝까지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할 내용입니다. 저는 40대 직장인이에요. 2년 전 회사 건강검진에서 식후 혈당이 200이 나왔어요. 의사 선생님이 당뇨약 처방해 주시면서 평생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정말 눈앞이 뿌옇게 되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싶었어요. 피검사 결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8 이상 나와서 더 충격이었죠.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부작용이 정말 심했어요. 발에 궤양까지 생겨서 베이는 것 같은 고통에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. 직장 생활도 힘들어지고 갱년기까지 겹쳐서 우울증까지 왔거든요. 하루하루가 절망적이었어요. 그러다가 회사 거래처분이 당뇨로 고생하다가 완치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당혈요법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당혈요법에서는 당뇨가 약만 먹는다고 완치되는 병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중요한 건 피 건강에 도움되는 성분을 잘 섭취해야 혈당도 떨어지고 피도 잘 흐르게 된다는 거였어요. 나이가 들면서 높아지는 혈압과 딱딱해진 혈관을 좋은 콜레스테롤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행을 원활하게 하면서 혈당까지 관리하는 세 가지를 동시에 챙기는 게 핵심이더라고요. 운동은 유산소와 무산소가 함께 되는 계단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었어요. 당혈요법에서 알려준 식습관과 운동법, 그리고 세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병행했더니 지금은 혈당이 완전 정상치로 떨어졌어요. 얼마 전에는 남편이랑 등산도 갔다 올 정도로 건강해졌고 혈색이 좋아졌다는 얘기도 자주 들어요. 저처럼 당뇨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피 건강부터 꼭 관리하세요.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에서 당혈요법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.